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최정 선수와 고윤서 선수의 대결인데요. 고윤서 선수는 올해 입단한 새내기입니다. 굉장히 파릇파릇하죠. 하지만 실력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전 경기에서 조승아 선수를 꺾고 올라왔어요. 그만큼 강자인데요. 과연 최정 선수와의 대결 어떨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제 바둑은 초반인데요. 여기서 최정 선수가 이곳을 눌러갑니다. 이제 이쪽에 정석으로는 밀고 뛰는 데까지는 익히 아시죠? 여기서 최정 선수 손을 빼면 보통인데요. 여기까지 눌러갑니다. 이곳을 눌러가는 거는 흑이 이곳을 뻗는다면 이쪽을 벌려가서 우변을 노골적으로 키우겠다는 이야기죠. 흑도 그래서 젖혀서 반발을 했는데요. 최정 선수 초반부터 굉장히 강하게 둡니다. 바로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좋았습니다. 일단 이쪽 한 점을 잡으려면 단수치고 막아가면 잡을 순 있죠. 하지만 여기 한 방, 그리고 이곳을 뚫어가면 이쪽 두 점이 잡힙니다. 귀에 두 점 굉장히 커 보이죠? 이쪽 두 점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안 되겠고요. 실전처럼 여기 단수치고 이곳을 막아갔는데 이쪽 막은 수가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이 수로는 가만히 이었어야 돼요. 어차피 백은 이렇게 한 점을 잡진 않습니다. 일단 단수 한 방이 아프고요. 여기 끊었을 때 두기가 어려워요. 단수 치더라도 나간다면 축이 아니죠. 흑이 계속해서 뻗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양분돼서 실패입니다. 그래서 백도 만약에 이곳을 이어간다면 지금 이쪽을 붙이던가 아니면 위로 단수 치던가 하는 진행을 택할 텐데 실전 보시면 이곳을 막아가니까 여기 끊는 수가 없어졌어요. 이곳을 살려도 이제는 여기 끊어봤자 장문도 되고 축도 되고 흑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실전에도 이곳을 뻗어서 버텨갔는데 이 수는 이제 백 보고 이 선을 기란 이야기죠. 여기서 백의 작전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곳을 이 선을 밀면서 사는 수와 그냥 중앙 쪽으로 버리는 수인데요. 물론 이렇게 버려도 백이 전혀 나쁜 건 없습니다. 이곳이 아까보다 흑집이 좀 낫는데 대신 백이 중앙 쪽을 눌렀죠. 이 자체로도 만족스럽습니다. 흑이 그렇다고 이렇게 반발을 하는 수는 좋지 않아요. 여기까지 다 선수를 하고요. 나중에 이쪽을 붙였을 때가 기분이 나쁩니다. 받아줘야 되는데 또 막는 수까지 굉장히 활용을 많이 했죠. 백이 굉장히 성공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최정 선수는 위에서 버리지 않습니다. 이곳으로 찌르고요. 여기까지 선수한 다음에 밀어서 이 넉점을 살리는데요. 이 선택 얼핏 보면 이 선을 길게 돼서 별로 좋지 않아 보이지만 정수였습니다. 최정 선수가 이렇게 강하게 둔 데에는 이유가 있었는데요. 여기가 백돌이기 때문이죠. 이곳이 만약에 흑돌이라면 흑이 계속해서 늘어갔을 때 언젠가는 이쪽을 막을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가 흑돌일 때는 그래서 백이 무리인데요.
실전 보시면 이곳에 나가고 계속 밀 때 지금은 막을 수가 없죠. 이곳 끊고 여기 끊는 순간 너무 쉽게 백이 잡을 수 있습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둬도 백이 잡았어요. 그래서 최정 선수는 여기를 계속 밀어간다면 우하귀를 추궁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고 우하귀를 흑이 살아가기에는 이제 이쪽을 하나 단수 쳐놓고 젖히는 순간 흑돌이 굉장히 뭉쳤죠. 역시 흑이 망했습니다. 최정 선수가 속수이지만 이 선을 밀어가면서 계속해서 추궁한 게 좋았어요. 실전 보시면 결국 이곳을 뻗었고요. 이쪽을 단수를 쳐놓고 다 밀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귀를 추궁하니까 흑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국면이 됐습니다. 흑도 어쩔 수 없이 바꿔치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사이즈를 보시면 좌흑이는 확실하게 잡은 것도 아니고 잡아봤자 사이즈가 작습니다. 반면에 백은 굉장히 좋죠. 모양도 크고요. 두텁고 집도 훨씬 많습니다. 이 결과는 최정 선수가 반면으로도 살짝 유리하다고 하는데 이 선을 기어서 좋은 판단을 한 최정 선수가 우위를 확실하게 잡았습니다. 거기다가 나중에 하변이 젖혔을 때도 막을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쪽으로 들어가서 잡아야 된다면 이거는 집을 많이 깰 수 있죠. 막상 흑도 만족스러운데요. 여길 막아도 아무 수도 안 납니다. 흑이 이어가고요. 여기서는 이곳을 선수하고 한 집을 가만히 내는 수가 좋습니다. 이쪽으로 이어서 궁도를 넓히는 거는 수상전으로 지기 때문에 백이 곤란해지는데 이것이 아니라 이쪽으로 한 집을 내고요. 먹여쳐서 두 집을 없앨 때 뒤에서 메어갑니다. 따낼 때 들어간다면 유가무가로 잡을 수 있어요. 결국 결론적으로 여기가 이렇게 통집이란 이야기죠. 백이 너무 잘 된 모습입니다. 실전에도 최정 선수는 손을 뺐고요. 고윤서 선수도 여기까지 집으로 내줄 수는 없기 때문에 버텨갑니다. 하지만 최정 선수는 이번에는 우변 쪽으로 행마하면서 우변의 집을 지어도 유리한 바둑이다, 그런 이야기죠. 실전에는 우변을 확실하게 막아갔고요. 이제 고윤서 선수의 마지막 희망은 좌상귀를 공격해야 됩니다. 좌상귀를 공격해서 마지막 희망을 걸어봐야 되는데요. 여기서 일단 날일자로 공격을 합니다. 좌변도 키우면서 공격을 하겠다는 이야기죠. 최정 선수도 밖으로 나가고요. 이곳을 선수하는데 이쪽이 궁도를 없애겠다는 이야기죠. 최정 선수도 이곳을 하나 젖히고 연결을 합니다. 이쪽 연결한 수 얼핏 보면 조금 위험해 보여요. 그냥 이 수로는 사실 이곳을 하나 지켜둬도 됩니다. 바둑이 많이 좋고요. 흑돌의 안위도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패를 걸었을 때 이곳에 자리가 있기 때문에 부담이 훨씬 덜합니다. 하지만 최정 선수는 연결했고 고윤서 선수가 이제는 여기를 끊어갈 수가 있게 됐어요. 날일자로 두지만 붙여가서 이곳을 끊었습니다. 얼핏 보면 이제 여기 잡히면 집으로는 비슷해 보입니다. 여기가 만약에 통으로 잡혔다 계산을 해보면 지금 좌상귀와 우상귀 굉장히 집이 크죠? 반면에 백은 일반각이기 때문에 아무리 백이 우변 모양이 크더라도 이거는 약간 떨릴 수 있는 국면이에요. 하지만 최정 선수는 이미 수읽기가 끝났습니다. 이곳을 이어놓고요. 여기를 나간 다음에 흑이 지킬 때 이쪽을 패로 가는 수가 있었습니다. 이쪽 패로 두니까 흑이 잡으러 가기가 어려워요. 일단 이곳을 따내고 팻감 쓴 다음에 따내고요. 여기를 이을 수밖에 없다면 이곳으로 패를 걸어갈 수 있죠. 역시 흑이 실패입니다. 통으로 잡을 수 있는 데를 패를 내줬기 때문에 실패고요. 그렇다고 패를 하기 싫어서 이곳으로 잡으러 간다면 이거는 여기를 끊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끊었을 때 둘 수가 없어요. 일단 이 패는 진다고 가정하고 뒤로 받으면 먹여치고요. 따낼 때 여기까지 따냅니다. 흑이 계속해서 잡으러 가려면 이어야 되는데 치중 가면 오히려 좌상귀가 위험해집니다. 최정 선수 완벽하게 수읽기를 끝내고 여기 패를 하기 위해서 이쪽을 버린 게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최정 선수가 바둑 시작하면서부터 지금까지 나쁜 선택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새내기 고윤서 선수는 참으로 답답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실전은 어쩔 수 없이 패를 했고요. 여기까지 패를 한 다음에 최정 선수는 이제 팻감을 큰 거를 쓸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손을 빼면서 만약에 잡아준다면 또 한 번 수를 두면서 두면 우변이 이제 아까 한 번 지킬 수 있는 거를 패를 통해 두 번 지켰기 때문에 차이가 큽니다. 열다섯 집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하네요. 실전 보시면 고윤서 선수 버텨갔고요. 최정 선수 패를 걸고 그냥 가벼운 팻감부터 씁니다. 그런데 이런 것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안 받으면 집 균형이 무너지기 때문에 흑은 다 받아야 되고요. 흑도 중앙 쪽에 팻감을 쓰는데 이런 게 다 악수입니다. 최정 선수는 반면에 가벼운 팻감, 역시 이쪽 젖히면 우변만 커져도 이길 수 있다는 이야기죠. 받을 수밖에 없고요. 고윤서 선수도 패를 해소하기 전에 여기까지 교환을 해놓고 해소했는데 실전에 젖혀가니까 이제는 우변이 너무 입체적으로 커졌어요. 고윤서 선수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우변을 완벽하게 깨고요. 좌변도 깨고 여기 중앙 석점까지 살려야 이길까 말까 하는 국면입니다. 거의 세 번을 둬야 되는데 너무 힘들죠. 최정 선수가 완벽하게 승기를 잡은 장면입니다. 결국 고윤서 선수가 타개 작전을 하는데 최정 선수 안전하게 우변만 지켜놓고요. 이쪽 석점을 움직이니까 그냥 살려줍니다. 쉽게 좌변도 지켜서 마지막 장면 보시면 그냥 백이 좌변과 우변을 지키고 중앙을 타개시켜줬지만 집으로 이겨있는 장면입니다. 고윤서 선수가 버텨갔지만 결국 최정 선수를 넘어서진 못했습니다. 실전에 마지막으로 재밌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바로 이곳을 끼우면서 재밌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를 끼웠을 때 얼핏 보면 흑이 큰일 난 것 같이 보여요. 백이 있고요. 단수치고 이을 때 찔러가는 수가 있어 보이죠. 이곳을 끊는다면 끼우는 수가 있습니다. 단수치면 이렇게 돌려버려서 이 진행은 지금 백돌과 흑돌의 수상전입니다. 물론 수상전도 백이 수를 늘릴 수 있어서 팽팽해 보이긴 하지만 이렇게 전체 대마 수상전이 나온다면 당연히 최정 선수 좋지 않겠죠. 많이 유리했던 바둑을 수상전으로 갈 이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수도 성립하지 않아요. 최정 선수 이미 수를 읽어놨습니다. 이곳을 찌를 때 여기를 찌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흑이 이곳은 연결할 수 있지만 이곳을 찔러가는 순간 여기 중앙이 안 막힙니다. 이 석점 살려야 되는데 이렇게 나와버리면 대책이 없죠. 흑돌이 너무 얇습니다. 중앙이 다 잡힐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곳을 결행하지 못하고요. 실전에는 중앙부터 나가려고 하는데 최정 선수 이겼기 때문에 그냥 좌변을 지켜놓고 이곳을 고윤서 선수가 두니까 이제는 잡습니다. 이 수의 의도는 지금 여기를 치받는 수를 생각해 놓은 거예요. 여기 치받으니까 또 한번 고윤서 선수가 착각을 한 거죠. 이곳을 치받는 수, 여기를 막아가면 이제는 이곳을 단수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단수치더라도 여기 석점을 연결하지 않고요. 뒤로 가버리면 아무것도 아니죠. 이 석점은 집으로도 손해입니다. 나중에 따내면 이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백 모양만 두텁게 해줬죠. 좋지 않습니다. 결국 고윤서 선수 나가서 마지막 승부를 걸지만 지금 여기 잡아버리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 받아주고요. 이곳까지 끼우고 단수 치니까 최정 선수가 모든 돌이 연결됐습니다. 최정 선수 하변부터 좌변까지 다 연결을 시키면서 이제는 둘 데가 없어요. 하지만 여기서 놀란 곳이 있는데요. 고윤서 선수가 이제 바둑이 나쁘기 때문에 여기까지 들어옵니다. 사실 말이 안 되는 수죠. 백이 이곳을 막아간다면 좌변이 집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자리인데요. 실전에 최정 선수는 많이 이겼을 때의 표본을 보여줍니다. 가장 안전한 수를 택하는데 바로 이곳을 붙이는 수입니다. 이곳 막아도 사실 이쪽을 끊기에는 수가 너무 없죠. 이런데 끼우면 너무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정 선수 일말의 기회도 주지 않고 이곳을 붙여가면서 승부를 끝내버립니다. 결국 고윤서 선수가 몇 수 더 두고 돌을 걷었는데요. 오늘 바둑을 통해 최정 선수에게 굉장히 많은 것을 배웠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최정 선수 역시 무적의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과연 삼성화재배 본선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